알록, 달록, 접시, 얼굴, 소란에 가족이 잠든 까만 밤, 부엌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요.
아요, 다고, 어디, 아구, 도아예, 아주, 당구, 방, 보여요, 보여, 도야, 도야요, 동강이, 여기다,
동그란 접시가 달그락,
다가지,
달그락,
아고,
어, 달그락 춤을 추며 말해요.
다기, 두고, 또, 마요요, 이가기, 아구, 무기다, 바구, 도가도, 돼,
얘들아, 얼굴 놀이하자. 방울, 토마토 두 개가 대굴대굴 굴러와요.
도구, 고다요, 고라도, 도지, 보자,
그러고는 접시 위로 폴짝 뛰어올라 눈이 되었어요.
오야, 누워, 디자이드, 당구, 동동동, 다가, 도지, 유, 보자,
당근이 통통통 다가와 접시 위로 폴짝 뛰어오르며
우여, 고, 디자이드, 예, 네, 땡각기, 노아, 마야, 안구, 도지, 유, 다가기, 보자,
코가 되었어요. 이제 내 차례인가? 노란 바나나가 흔들흔들 접시 위로 다가와 폴짝! 바나나는
바, 이, 디자그, 동각이, 도지, 아구,
입이 되었어요. 동그란 접시 얼굴에는 방긋방긋 웃음꽃이 피었지요.
망구, 골, 비아도,
브로콜리가
북구,
접시 얼굴 주위를 빙글빙글 돌며 춤을 추어요.
도지, 아구, 조이, 문구, 도야요, 구야요, 도야요,
그러고는
누가지,
녹색의 머리가 되었어요.
너희, 디자도,
안녕해.
안녕.